남한강이 보이는 그런 노지 캠핑지예요. 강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고 화장실도 좋고 개수대도 있는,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강에 비치는 낙조를 보면서 소주 한 잔 기똥찬 곳입니다.
전방에
여기 요 다리 건너면 원주, 건너기 전엔 충주, 산 넘으면 여주, 주로 노네. 이런 곳이 없어요. 이 남한강 앞에서 이 뷰 좋은 곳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신 영상 기똥차게 나오겠는데요. 여주와 충주와 원주가 만나는 곳, 그곳으로 우리 만나요. <laughs> 이곳에 오셔가지고 기 한번 받고 가십시오. 너무 멋있죠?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가을 하늘 오늘 먹구름이네. <laughs> 요즘에 비가 너무 와요. 아, 비가 와야 되는 시기긴 한데 그래도 비 조금만 덜 왔으면 좋겠고 주말에 주말에 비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장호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다 그렇죠? 평일에 오면 되잖아요, 하느님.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남한강, 남한강에 있는 노지 캠핑지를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주.
약 삼백 미터 앞 여주 아이씨
여주에는 노지 캠핑지가 많았죠. 근데 지금은 노지 캠핑지가 거의 없어요. 뭐 차박지 정도는 있는데 캠핑지가 별로 없어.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하는 구간입니다.
제가 지금 가는 곳은 남한강이 보이는 그런 노지 캠핑지예요. 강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고 화장실도 좋고 개수대도 있는,
전방에 신호위반 및 과속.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그곳으로 갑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아이고, 이제 가을이어가지고 벌써 벼 베기 시작하고 이제 낙엽이 지기 시작합니다. 계절이 이렇습니다. <laughs> 남한강을 따라서 노지 캠핑을 하기가 너무 좋은 이 동네죠. 국토 대종주 자전거길도 있어가지고 여기는 자전거 타고 오셔가지고 저 충주까지 내려가는데도 참 좋아요. 강가 앞에 노지 캠핑을 하는데 지자체에서 여기 관리가 돼 있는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아주 잘 돼 있고 여기는 낙조가 진짜 아름다워. 강에 비치는 낙조를 보면서 소주 한 잔 기똥찬 곳입니다, 여기. 자, 그곳으로 갑니다. 다 왔어요. 여기 주변이 아주 멋진 곳을 많이 만들어놔서 자전거 꼭 갖고 오시면, 아니 자전거뿐만 아니라 달리기도 참 좋은 그런 코스라서 남한강을 보면서 뭐 두 분과 함께 손잡고 걷는 그런 코스도 참 좋죠.
두 분?
<laughs> 혼자 오지는 않을 거 아니야. 둘이 왔을 거 아니야. 자, 한강. 자, 오늘 월요일인데 이곳이 어떻게 돼 있을런지 궁금합니다. 와, 물이 엄청 많다. 그쵸? 이 다리 아래서 노지 캠핑을 하는데 여기는 원주시예요. 요 다리 건너면 원주, 건너기 전엔 충주, 산 넘으면 여주.
입니다.
주로 노네. 아, 여기는 이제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답니다.
음, 음, 평일인데도.
야, 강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곳이고요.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분이 계시네. 양 옆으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고 강을 보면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크, 기똥찹니다. 야, 아, 여기가 좋네 자리. 그렇죠? 조그만 노지 캠핑지긴 하지만 이런 곳이 없어요. 이 남한강 앞에서 이 뷰 좋은 곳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곳. 영상 기똥차게 나오겠는데요, 오늘? 자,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은 예전에는 이 안에까지 쭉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못 들어가고 여기 앞에서 노지 캠핑을 쭉 즐기는 거예요. 자리는 여기하고 저쪽하고 양쪽으로 텐트를 치면 몇 곳이 나올 것 같아요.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뷰가 아주 여기는 기똥찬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laughs> 많던데. 자, 노지 캠핑지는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잔디 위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두 군데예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아, 낚시하시는구나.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깁니다. 와, 자리가 꽤 넓죠. 하나, 둘, 뭐 보면 여기 한 백 팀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남한강이 보이는 곳이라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낚시하시는 분 부럽습니다. 자, 여기는 위에는 화장실이 있고 개수대도 있어요. 이야, 아, 이 공원을 원주시에서 이쁘게 해놨네. 수도가 나오나? 들어볼게요. 어? 어, 물 나오네. 아, 물이 나옵니다. 자, 화장실은 저쪽에 있고요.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은 푸세식 화장실인데 그래도 깨끗해요. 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음, 화장실도. 아이고, 좋습니다. 자, 여기는 요 위에서 흐르는 물이 법천천이에요. 저 앞에가 남한강이고, 남한강과 법천천이 만나는 법천 소공원입니다. 자, 이렇게 자전거 길이 있어가지고 더욱더 좋고 소공원으로 이렇게 관리가 돼 있습니다. 원주시에서 관리하는 곳이고요. 요 앞에 여기는 이제 자전거 길이에요. 이렇게 자전거 길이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정말 좋은 곳입니다. 하, 기똥차죠? 멋지죠? 캠핑지는 저쪽이고요. 저 아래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거고, 이렇게 하, 기똥찹니다. 아, 일로 쭉 가면 여주죠. 그리고 이렇게 다리 건너서 내려가면 충주고. 자, 여기 노지 캠핑지는 하, 가을을 즐기기에 너무 좋습니다. 조용하게 노지 캠핑을 즐기고 남한강의 뷰 하, 물멍 하시고 싶으시면 이곳 꼭 한번 오십시오. 서울하고 멀지 않습니다. 한 시간 정도의 거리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주와 충주와 원주가 만나는 곳, 그곳으로 우리 만나요. <laughs> 야, 여기가 이제 홍원창길이구나. 법천천과 남한강이 만나는 이런 곳. 남한강에서 한 주의 스트레스 한번 날려버리시죠. 야, 날씨가 이래서 그렇지 여기 해질 때 정말 이 강에 비치는 노을이 너무 이뻐요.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세요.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아, 이 남한강이, 와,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물이 엄청 많네. 야, 요 자리가 제일 좋은데? 아, 좋습니다. 남한강이 보이는, 아, 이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아, 낚시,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은 좋겠다. 남한강 뷰, 낙조, 그리고 물멍. 아, 불멍도 할 수 있어요, 이곳은. 가을 노지 캠핑지 이곳으로 한번 놀러와 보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자, 원주에 이렇게 멋진 법천 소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에 한번 놀러 오십시오. 한강 뷰가 멋진 이곳이고 개수대가 있는 이곳입니다. 자, 이곳에 노지 캠핑지 기똥 찹니다. 자, 이 법천 소공원에 오면 여기는 꼭 들렸다 가야 되는 곳입니다. 기똥 차죠. 야, 흥원창 이렇답니다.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원주, 영월 뭐가 다 빠지는구나. 자전거 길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법천소공원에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러닝 좋아하시면 한번 달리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리관으로 쫙 돼 있어 가지고 정말 멋있는 그런 곳이에요. 와, 이게 이제 남한강, 이게 이제 섬강이에요. 섬강. 횡성에서 원주 통해 가지고 오는 섬강. 이 섬강이 돼 가지고 남한강으로 해가지고 충주로 가는 거죠. 이곳에 오셔가지고 기 한번 받고 가십시오. 너무 멋있죠? 대한민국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습니다. 이곳이 원주의 법천소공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봉주리입니다.
Way back a year ago.